Hello, this is Matt.
열일하시는 파파. 두 개의 하이에나. 헤니가 온다.
아이고, 혜니 왔다.
막내 구찌는 헤니가 무섭지 않은가 보다. 그렇다. 헤니는 겉모습과 달리 모태솔로 순둥이다. 아직까지 구찌는 살아있다. 구찌가 걱정돼 나오는 레이. 헤니는 모태솔로다. 조심해야 한다. 방심하는 순간 야생의 본성이 나오기 때문이다. 도망간다. 일단 살고 보자.
우와.
야생의 본성을 표출하게 해줘야 한다.
우와.
사실 헤니와 놀아주는 중이다.
<laughs> 야, 그걸 도망가면 어떡해. 아빠랑 놀아야지. 어?
하지만 순둥이라 동네 강아지를 보면 도망가는 헤니다.
혜니야. 우와. 잡았다. 우와.
그래서 아빠는 훈련을 한다.
해봐야지.
벌써 1년째 천조가리에다가만 으르렁댄다.
옳지. 잡았다. 혜니 잡았다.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어느새 먹을 걸 찾아온 헤니. 하지만 레이가 있어 꼼짝도 못하고 있다.
먹으러 왔어? 먹을 게 없는데.
헐, 뭐지? 헤니의 비장의 표정이다. 배고픈 척, 불쌍한 척. 헤니가 봤다.
혜니.
간식을 위해서라면 백지영의 총 맞은 것처럼을 보여주는 헤니.
혜니. 혜니 손. 혜니 빵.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성공했다.
아이고, 잘했어.
간식을 놓치고 말았다. 땡 잡은 헤니.
또 왔어, 혜니. 응?
귀신이 따로 없다.
자.
또 왔어. 또 줘.
지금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이유를 알겠다. 이상 순둥이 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이쁜 척해?